자, 안녕하십니까. 한국경제TV 주식창 파트너 상한김용덕 대표입니다. 자, 본방송은 5월 16일 종가 기준 대박천국 수수께끼 종목 및 특집방송 무료 공략주에 대한 ASVOD가 되겠습니다. AS 기준은 역순으로 진행을 해드린다는 점 알려드리겠고요. 가장 근접 공략주부터 여러분들한테 제시를 해드립니다. 우선 이번 주는 특집 방송에서 기존에 공략했었던 AI 관련주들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해드렸는데요. 중첩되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 이제 기존 공략 날짜 기준 순으로 AS를 해드리고 기존 공략 외에 제시를 해드렸었던 AS, VOD, 즉 특집방송 공략주는 부가적으로 AS를 같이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순으로 여러분들한테 AS를 해드리기 앞서서 오늘 기쁜 소식이 있었죠. 4월 30일 야간 공략 주면서 이제 5월 2일 여러분들이 공략이 가능했었던 화장품 섹터의 핵심주 매매해보자. 시장 흐름 대비 또 이슈가, 특징 이슈가 이제 뜨는 분야이기 때문에 화장품주 중에서 국내의 대부분 화장품사에 또 관련 OEM, ODM 방식으로 화장품을 납품하고 있는 업체 중에 한국 화장품 제조를 우리가 공략해보자라고 얘기를 드렸던 걸로 기억합니다. 어제 AS 해드릴 때만 하더라도 이제 양음양 수익 패턴 전환이 됐다. 이런 추세 상향 매집이 나오다 보면은 이제 장대양봉 급등이 나오는 패턴이 형성이 된다라고 제가 강조를 거듭해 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강력 홀딩 의견을 드렸었는데 역시나 이제 한국화장품제조 오늘 강하게 갭상승 출발하면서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일단 기본 수익률 같은 경우에 벌써 이제 36% 정도 수익이 진행되고 있는 상태고요. 상한가이기 때문에 알파 파동만 건진다고 하더라도 아마 한 50% 이상의 수익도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다시 한번 이제 여러분들 제가 수수께끼 종목으로 여러분들한테 드린 종목들 중에 뭐 기본 30%에서 50% 가까운 수익이 나온 종목들이 굉장히 많죠.
예, 뭐 6개, 7개 거의 가까이 되는데 전체 공략주 기준에 한 7할 이상의 종목이 다 30% 이상의 수익이 나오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또 하나의 이제 종목으로 한국화장품제조가 좀 기록되고 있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겠고, 기본적으로는 이제 내일 오전에 직상한가에 들어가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오전 파동을 이용해서 한 절반 정도는 차익 실현을 해 주시고 나머지 비중에 대해서 대응 전략이 가능할 것 같은데요. 나머지 비중 같은 경우에는 오늘 상한가를 상당히 좀 강력하게 들어갔어요. 오전 상한가에 들어갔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이 상한가 가격을 지키는 게 이제 중요하겠죠. 예, 절반 이상은 내일 오전에 직상한가가 나오지 않으면 오전초 변동성을 확인하면서 절반 차익을 하고, 나머지 비중에 대해서는 이제 오늘 종가의 탈전 홀딩 원칙으로 하루 이틀 정도 더 강하게 슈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또 터진 상한가, 상한 김용덕 대표의 필명이 이제 상한 김용덕이다라는 부분들, 왜 상한 김용덕인지를 이제 아시겠죠. 예, 공략주 중에 상한가가 굉장히 잘 나오기 때문에 필명을 그렇게 지은 거거든요. 그래서 또 한 번의 상한가 종목이 나온 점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에 버금가는 종목이 또 하나가 있죠. 예, 주도주 5선 기준 공략으로 이번 주에 소개해드린 AI주 5개 종목 중에 여러분들 이수 페타시스를 제가 또 강조해드린 거 기억하실 겁니다. 관련돼서 적층 PCB, AI 가속기 관련 핵심 종목이기 때문에 앞으로 지속적인 글로벌 업체들의 러브콜이 올 수밖에 없다라는 점 강조해 드렸고요. 직전 고점 돌파 파동 흐름 부분들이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은 해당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장대양봉이 나올 것이다 라고 강조를 해드렸던 것 같아요. 역시나 직전 고점 돌파가 나오면서 바로 장대양봉 형성됐고요. 여러분들이 공략 가능한 시점 바로 제가 화요일 야간에 소개를 해드렸는데 바로 오늘 18% 이상의 급등 흐름이 나오면서 또 한 번의 대박 종목으로 앞으로 군림할 수 있는 기대치 가져보고 있습니다. 해당 종목은 제가 클럽 체험 포지션 포트에도 편입을 했었던 종목으로 기억을 하는데요. 그 수익 기준으로는 지금 25% 이상의 수익이 진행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중대박 종목이 계속 터지고 있죠. 김용덕 파트너 여러분들 앞으로도 믿고 잘 따라오신다면 지속적으로 좋은 수익 가능할 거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빠르게 다른 종목들 AS 들어가겠습니다. 자, 보성파워텍입니다. 원자력주 트렌드 터진다고 했죠. 보성파워텍도 상한가 터지겠죠. 예측은 상한가인데 직전 고점 돌파 시 장대양봉이 나올 거니까요. 또 한 번 상한가 기록하고 또 30-40% 이상 수익을 즐길 수 있는 종목이 될 수 있는지 기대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 종목은 농심입니다. 반등 이후에 눌림 흐름 부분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요. 어차피 이 종목은 추세형 종목이에요. 그래서 5월 후반까지 추가 시세 나오는지 여부 확인해 보면 되겠고, 매수가 이탈 전 홀딩 원칙만 해도 됩니다. 사실 우량주기 때문에 급하게 볼 필요가 없습니다. 다음은 수비입니다. 바닥 확인하고 양봉 전환 나왔고 오늘 이틀 연속 양봉 관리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외국인 매수세 좀 약해졌지만 기관 매수세 동반적으로 나오고 있죠. 자, 어제부터 양매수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기대치는 그만큼 높다. 13만원, 14만원 돌파 나오는지 여부 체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페코는 완전히 완료를 한 종목이죠. 이 종목은 15%에서 20% 수익이 달성된 종목이니까요. 추가 AS 생략하도록 하겠고요. 자, 저스템입니다. 이미 여러분들한테 2월에 43% 이상의 수익을 드렸던 종목이고, 다시 재공략에 들어가서 지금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장대양봉 분출 이후 눌림 나오고 있는데 5월장 AI 관련주 파동 추가적으로 나오면 또 장대양봉 상한가 기대할 수 있으니까요. 보유하신 분들은 홀딩 유지하시면 되겠고요. 다음은 MDS테크가 되겠습니다. 자, 해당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엔비디아 협력사고요. 역시 AI 수혜 종목입니다. 2월 달에 20에서 30% 수익 드린 종목이고 현재 다시 공략에 들어간 상태죠. 바닥권에서 다지기 완료 반등 중이고 조만간에 또 장대양봉 나올 테니까요. 보유하신 분들은 안정홀딩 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로보티즈입니다. 서비스 로봇의 핵심 종목인데 4월달에 강한 장대양봉 분출하고 아직은 시세가 없습니다. 최소한 27,000원 이상 돌파가 나올 종목으로 다시 한번 장대양봉 기대하니까요. 홀딩 유지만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대염 데이터 솔루션입니다. 빠르게 해도 상관없죠. 그죠? 4월달에 47% 수익 낸 종목이고 절반에서 절반 이하 홀딩 유지 중인 종목입니다. 5,600원 이탈전 홀딩 원칙으로 보고 있는 상태인데 5월에 특집 방송 공략주로 다시 들어간 상태에서 또 전체 투자자 수익 중인 상태로 가고 있습니다. 안정 홀딩하면서 또 한번 장대양봉 상한가 노려볼게요. 다음은 대부시스터즈입니다. 해당 종목 강하게 55,000원 이탈전 홀딩 원칙으로 계속 보자라고 얘기해드렸고요. 이미 15%에서 20%는 수익 실현시킨 상태입니다. 52,000원, 5,000원이 붕괴된다면은 나머지 비중도 전량 차익 실현하시고 그전에는 홀딩 유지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핑거스토리입니다. 자, 해당 종목은 바닥권 다지기 이후에 장대양봉 세력 매집 패턴, 대파동 패턴이라고 얘기해드렸죠. 4,100원 돌파 시부터 개별 차익 가능, 4,500원 돌파 시 절반 이상 차익 실현 전략이 되겠고요. 자, 다음 솔본입니다. 자, 해당 종목 역시 눌림 계속 진행되고 있고 5,000원 돌파 시점부터 차익 실현 관점 지켜보면 되는 종목이 될 것 같고요. 지금은 홀딩 유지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 무아데이터입니다. 39% 이상의 수익을 확정짓고 나머지 절반 이하를 홀딩 중인 상태예요. 2350원 이탈 전에는 계속 홀딩 전략이고 5월에 신규로 추가 공략도 들어갔습니다. 역시나 장대양봉 상한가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니까요. 5월 중 수익 기대하면서 계속 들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 중대박이 계속 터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수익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